자, 이제 요거를 만들면 되는데요. 우선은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뭘 하면 된다? 저는 한 이쯤, 이쯤? 이쯤에다 할게요. make test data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얘를 어디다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마우스 올려가지고 얘가 추천해주는 경로를 따라가도 괜찮습니다. 항상 쉽게 쉽게 생각하세요. 자, 그 다음 이렇게까지 만들었는데 우선 갑자기 막 게시물 세 개 생성하라고 하니까 어렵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거부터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 출력 이렇게 되게 하는 거 어려울까요? 어려울까요? 이거 출력하는 거 어렵나요? 어려우면 안 되겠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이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라고 말이 나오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main method가 실행할 때 요 make test data를 호출하니까 이제 시작하기, 시작하고 나서 테스트를 위한 게시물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반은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 여러분, 우리가 지금 데이터를 어디에다 놓고 있죠? 어디에 놓고 있죠? 어디? 어디죠? 그쵸. 요 articles에 넣고 있죠. 그쵸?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안에 이제 객체가 있어요. 이게 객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method가 한 두 개 정도 있다 해봅시다. 근데 여러분이 여기 안에서 만든 변수는 어디서만 쓸 수 있죠? 딱 이 method 안에서만 만들 수 있죠? 그쵸? 자, 여러분, 여기다 변수 만들면 이 method에서만 쓸 수 있죠? 이 밑에 게 여러분 여기 있는 걸 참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겠죠? 그럼 얘를 어디로 빼면 된다? 여기로 빼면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그쵸?
여기 있으면은 얘도 접근할 수 있고 얘도 접근할 수 있으니까 밖으로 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this로 가져오면 되니까요. 자, 그러니까 왜 이제 이런 지역 변수는요, 외부에 참견이 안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잘 보세요. 얘도 method죠, 여러분. 그쵸? 접어볼게요. 자, 지금 articles 안에 게시물들이 하나씩 들어가고 있는데 결국 저 make test data도 어디에 접근해야 된다? articles라는 곳에 접근을 해야 된다. 근데 articles가 어디 있다? main method 안에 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 밖으로 빼야 된다. 그래서 잘라내기 해가지고 여기 밖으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여러분 얘도 접근할 수 있고 얘도 접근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이제 메인 생성자를 통해서 articles new array list 이렇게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Main이 static이죠. 그쵸? Static은요, static끼리밖에 통신을 할 수 없습니다. 그쵸? 그럼 얘도 얘랑 말을 하려면 결국 어떻게 된다? Static이 돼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 이 articles라는 걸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밖에서 쓸 일이 있을까요? Main class 밖에서? 쓸 일이 없겠죠. 다른 데서도 막 articles 하면은 여기서도 게시물 넣고 막 저기서도 게시물 넣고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뭐다? Private으로 해주시는 게 좋다. 외부에서 딱히 접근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전 지금 make test data를 만들었고 articles를 빼서 밖으로 놨습니다. 그래야지 저 make test data에서도 articles라는 거를 쓸 수가 있을 테니까요.
그 다음 얘가 이제 static이 됐기 때문에 어, 메인 생성자 안에 넣어준 것보다 static 전용 생성자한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 밑으로 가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make test data 이거 한번 접어볼게요. main method 접으면 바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여기서 articles add 하면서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겠죠. article 해서 일 번 util get data str 그리고 제목 일, 내용 일 복사해서 이, 삼, 이, 삼, 이, 삼 됐습니다. article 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났죠? 자, make test data 이렇게 생겼고요. 다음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실행하고 나서 이제는 우리가 articles, 아, article write를 하지 않아도 article list를 하면은 바로 이렇게 게시물이 세 개가 나옵니다. 자, 메인 접으면 이렇게 생겼어요. main method 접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저는 조금 더 좋은 테스트를 위해서 조회수도 한번 넣을게요. 우선 클래스 article 있죠? article 생성자로 와서 여기에다가 int hit도 받아볼게요. 그리고 나서 받은 히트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article 클래스로 와서 article 클래스, article 생성자한테 이렇게 얘랑 얘 두 개 넣어줬습니다. 하나, 둘.
자, 요걸 수정하면 이제 누가 뭐라 하죠? 딱 봐도 오류 나고 있죠? 보시면 article write에서 생성자가 여기는 네 개밖에 안 넘겨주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이 write라는 거를 이렇게 article 객체를 만들 때마다 과연 이렇게 넘겨줘야 될까요? 잘 보세요. 예, 중요합니다, 이거. 자, 보통 이런 거는 이렇게 안 하고요. 예, 중요해요. 잘 보세요. 자, 지금 여러분 article write를 하기 위해서 몇 개를 싸들고 와야 되죠? 데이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
그쵸? 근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쓴 순간 기존 코드가 될 리가 없잖아요. 근데 가만 보면요. 자, 한번 보세요. article write를 할 때 뭐뭐 받냐면 일단 id 받고요. 음, 제목 받고요. 내용, 내용 받습니다. 그 다음 reg date 이것도 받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히트는요. 굳이 우리가 이렇게 넘겨야 될까요? 물론 이렇게 넘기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하기 싫은 거예요. 이런 거 안 넣어도 그냥 이 네 개만 줘도 알아서 히트 값은 자동으로 영으로 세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제가 아이디를 이제 일이라고 하고 reg date를 뭐 이제 이공이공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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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타이틀을 이제 타이틀, 다음 body를 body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정말 똑똑한 애라면 요렇게만 넣었을 때 자동으로 히트 값을 영으로 채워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넣는 게 맞을까요?
자동.
딱 봐도 자동으로 채워졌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얘 article은, 이 article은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해볼게요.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딱히 히트값 안 넘겨줘도 그냥 요런 식으로 쓰기만 하면은 알아서 그냥 대충 눈치껏 아, 히트 안 넣었네. 그럼 영으로 설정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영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우리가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알아서 설정해주는 게 좋잖아요. 이해되실까요? 이거?
그러니까 저는 이 article을 조금 더 똑똑한 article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article 어때요? 이 객체는 지금 너무 곧이곧대로 야, 히트 안 넣었으니까 히트 넣어야 돼 라고 뭐라 하고 있죠? 그쵸? 전 얘가 좀 더 똑똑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거에 주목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만들 거냐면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이제 히트가 없는 버전도 하나 만들 겁니다. 없는 버전. 그리고 히트 값을 영으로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그럼 우리가 뭐다? body까지만 넘겨줘도 알아서 값을 세팅하겠죠. 근데 또 잘 보세요. 겹치는 코드가 너무 많지 않나요?
네.
그쵸? 이거를 좀 줄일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될 것 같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이것도 한번 했었습니다. this를 호출하는 거예요. 아, validate 먼저죠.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뭐다? body까지만 들어왔을 때 히트 값만 영으로 세팅하고 누구한테 토스한다? 얘한테 토스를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이거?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면 이 this 컨트롤 클릭하면은 어디로 가냐? 얘한테 갑니다. 이게 다 또 다른 생성자를 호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this 함수라 했었죠. 이렇게. 그럼 우리가 굳이 히트 값을 넘겨주지 않아도 요게 알아서 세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냐? 여기 뒤에다가 조금 더 실감나는 데이터를 만들 수가 있죠. 여기는 데이터가 이제 조회수가 한 십이 정도 되고, 다음 밑에는 백삼, 여기는 어, 삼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제 article list를 하면은 조회수도 이런 식으로 좀 더 진짜 같아 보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똑똑하게 작동을 잘 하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article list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article write를 하면요. 몇 번 글이 돼야 되죠? 자, 근데 일 번 게시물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러고 있죠. 그쵸? 왜? 우리는 지금 이 글을 어떻게 되냐면요. 위로 좀 올려보시면 요거에 의해서 글이 세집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이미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 맘대로잖아요. 근데 요게 초기값이 영이라서 이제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 최초 값이 뭐가 돼야 되죠? 삼이 돼야지 나, 나중에 들어왔을 때 사부터 시작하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또 테스트 데이터를 더 만들면요? 그럼 또 이거 고쳐야겠죠?
네.
그쵸? 근데 얘 말고 우리 저 개수 세는 거 있지 않나요? 뭐가 있죠? 뭐가 있죠? 어떤 거? 여러분, 사이즈가 뭐죠? ArrayList엔 사이즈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얘는 우리한테 뭘 반환해주죠? 데이터를 몇 개 넣을 수 있는지?
음,
그죠? 그게 아니라 데이터를 지금 몇 개 넣었냐 이거를 반환해주죠. 이해되실까요?
네.
자, 이제 요거 필요 없습니다. 어, 그러면 article write는 어떻게 하나요? 자, 여기서 last article 아이디가 쓰고 있죠? 그쵸? 근데 얘를 사실 뭘로 고치면 된다? 뭘로 고치면 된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게시물을 또 다시 작성했을 때 사이즈를 세기 때문에 article list 세 개 있죠? write 자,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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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제 사 번 게시물이 생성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잘 뜹니다. 여기까지 됐으면은 git에 올릴게요. 테스트 데이터 생성 및 음, id 값 수정.